얼마 전에 이순신 장군의 영화를 다루는 명랑, 그리고 또 한산, 최근에 노량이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습니다. 그 영화에도 보면 같은 일본 군인데 임진왜란 때 들어왔다가 조선에 투항하고 자기 일본과 싸우는 군사들이 있더라고요. 그걸 항왜 군사라고 하는데, 사진에 보이는 김충선 장군이 일본 왜군 장수로 임진왜란에 참전했다가 조선군에 투항을 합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부하가 돼요. 그리고 일본과 싸운 황해 군사가 됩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과 함께 큰 공을 세워서 선조 임금으로부터 이름을 하사받아요. 김충선이라는 이름을 하사를 받습니다. 이 김충선 장군은 왜군 조총부대 500명과 함께 우리말로 하면 귀순을 한 거죠. 그래서 조선에게 조총을 가르쳐 기술을 전수하게 되고요. 실제 전투에도 참여합니다. 경주와 영주, 울산 이곳에 왜군과 싸워 공을 세웁니다. 이 명랑과 노량에 보면 그 항해 군사가 이 영화에서도 등장하고 나옵니다. 준사라고 이름을 가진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김충선이란 그 장군의 후손들이 집단적으로 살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는 이제 한국 그 조선 백성이 된 거죠. 그래서 대구시 달성군 가창면 우록리가 이 김충선 장군의 후손들의 집단 촌을 형성해요. 그래서 거기에는 달성 한일 우호관이라는 이 회관이 건립되어 있습니다. 김충선 장군이 이 사야가가 조선에 투항한 이유는 한 가지, 일본의 정명가도 중국을 치러가며 조선에 길을 내라는 이 전쟁은 불의한 전쟁, 그리고 그 불의에 맞서 싸우는 이순신 장군은 의로운 전쟁이라는 것을 알고 자기는 기꺼이 의로움을 선택하겠다라고 해서 7년간 이 임진왜란에 함께 싸웁니다. 그래서 그 후손들이 달성 한일 우호관이라는 것을 세워서 우리 조상 의를 선택한 우리 김충선 장군께 감사를 기리는 관이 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후손들은 이 조상 때문에 되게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죠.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여호수아 10장에도요.
가나안 땅에 수많은 부족이 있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게 하는 것은 그 가나안 땅 그 부족들에게는 심판의 날인 거예요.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기다렸으나 이제 심판의 때가 된 겁니다. 그 심판의 도구로 여호수아 군대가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러 들어가죠. 가나안 땅의 부족들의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많이 들었던 이름들이 나옵니다. 저 가나안 지역, 지금의 이스라엘 땅, 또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저 지역은 가나안이라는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가나안 지역에는 가나안 족속 민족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부족이 있어요. 그래서 아모리족, 또 기르가스족, 가나안이라고 하는 가나안족, 그리고 히위족, 브리스족, 여부스족, 헷족, 아말렉족, 겐족, 여러 부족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가장 핵심은 7개 부족이라고 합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이 기브온 성읍을 중심으로 어떻게 보면 왕국을 이루고 살았던 부족이 히위족이에요. 히위족. 그들이 기브온 성읍에 살았는데요. 나중에 이스라엘이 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모든 족속들이 전부 다 정복을 당하겠죠. 근데 유일하게 한 부족만 정복되지 아니하고 유대인들과 함께 살아가는 부족이 돼요. 생명을 건지는 그게 바로 히위족입니다. 히위족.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기브온 성읍에 살고 있는 그들이에요. 자, 그들이 유일하게 생명을 건집니다. 그들이 어떻게 해서 생명을 건지고 축복을 받는 족속이 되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은혜를 받으시고 여러분들도 2024년 여러분이 항상 의로운 선택, 그 선택의 축복이 여러분 삶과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9장을 중심으로 보면 첫째, 이 기브온 주민들은요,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게 돼요. 성경에 의하면 화친조약을 하는데 그것 자체가 이 히위족이 바로 하나님을 선택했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그 말이죠. 자, 여호수아의 명령은 뭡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는 거죠. 이 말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족속들과의 전쟁을 피할 수 없습니다. 자, 이스라엘 여호수아 군대가 이스라엘 땅에 들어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아이성까지 무너뜨렸습니다.
주변의 성읍들이 얼마나 놀랍고 떨겠습니까? 대책을 강구해야죠. 이미 이 이스라엘 여호수아 군대가 요단강 건너기 전부터 이미 가나안 땅에는 그 소문이 퍼져가서 두려워하기 시작했는데, 그들이 정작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마자 난공불락에 강한 큰 성인 여리고성이 넘어진 거예요. 그리고 아이성도 1차 막아냈는데 2차에 무너졌습니다. 위에 올라가서 세겜성도 장악해버리고 중심을 치고 들어왔습니다. 당연히 가나안 땅에 있는 여러 부족들이 최대 관심사고 근심 걱정이죠. 그런데 가장 큰 걱정은 누구였습니까? 바로 아이성 다음이 근처가 기브온 성읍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다음에 우리다, 우리 차례다 라는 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브온 성읍 주민들은 다음이 우리 차례인데 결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과 싸울까? 아니면 다른 가나안 부족들과 연합해서 연대해서 대항할 것인가? 기브온 주민들은 결정을 내려야 돼요. 그때 그들은 지혜로운 결정을 내립니다. 자신들의 살 길은 이스라엘과 전쟁이 아닌 화친조약을 맺는 거다. 평화조약을 맺는 거다. 그런데 그 평화조약이 동등한 평화조약이 아니라 우리로 따지면 신하의 나라가 된다라는 거예요. 조공을 바치는 신하의 나라. 우리는 당신의 종이니. 그래서 특사를 파견해요. 여호수아에게 특사를 파견합니다. 기브온 성인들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조약을 맺는데 성공을 해요. 그래서 여호수아 9장 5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당신네들을 손대지 않겠다. 이렇게 조약을 맺고 그 조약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오케이 합니다. 즉 기브온 성읍은 생명과 복의 길을 선택한 거예요. 다른 가나안 족속과 달리 하나님을 선택한 겁니다. 여러분, 여리고 정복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요, 그 여리고성의 전쟁의 최앞에는 하나님이 계셨잖아요. 하나님이 다 명령을 내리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해라 해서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모두 다 진멸했는데 그 여리고성 주민, 이 가나안 사람 중에 죽지 아니하고 생명을 건진받고 복에 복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우리 잘 아는 기생 라합이죠. 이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이 온 것을 알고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그 정탐꾼에게 이야기하죠. 당신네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네가 우리 여리고성을 침공할 줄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질 텐데, 당신들이 점령할 텐데, 더 믿음의 소리를 하는 거예요, 기생 라합이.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여러분들을 도와주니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선택을 해요. 결국 여리고성이 침략할 때 여호수아는 그 정탐꾼에게 특별 명령을 내리죠. 너희들은 우선적으로 기생 라합의 식구들을 탈출시켜서 피해가 당하지 않게 하라. 안전하게 피해시켰습니다. 바로 그 기생 라합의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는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영광이 된 거예요. 그 여인은 유대인이 아니고 가나안 여인이었습니다. 가나안 여인도 하나님의 선택을 통해서 축복의 영광의 자리를 누린 것이에요. 주님을 선택하는 자가 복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다닐 때 뭐라고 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 같은 동일한 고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권속이 되시기를 다시금 당부드립니다. 두 번째, 이 기드온 부족은요, 이스라엘과 조약을 맺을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조약을 맺습니다. 그것 때문에 또 살게 돼요. 자, 여호수아 군대가 다음 성을 치러 갑니다. 다음 성을 치러 어디로 가요? 기브온 성으로 갔는데 봤더니 이미 평화 조약을 맺어버린 주민이라는 거예요. 당황하게 되죠. 가나안 족속 하나님 명령대로 하나둘씩 진멸하고 가야 되는데 이미 평화 조약을 맺은 겁니다. 그들은 자기네들이 가나안 부족이라고 히위족속이라고 밝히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일종의 속임수를 쓴 겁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냈습니다. 평화 조약을 맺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행색도 남루하게, 그리고 가지고 있는 배낭의 음식도 곰팡이가 피어 있는 걸로, 그래서 꽤 먼 거리에서 온 것처럼 어떻게 보면 위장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그 말을 믿고 이 가나안 족속이 아닌 줄 알고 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여호수아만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리더들도 같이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그 조약에 기브온 성읍과 기브온 왕국과 이스라엘 나라 대 나라로 조약을 한 게 아니라 둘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조약을 맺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 이름으로 조약한 것이면 서로 그 조약을 지키지 않고 파기해버리면 최악은 전쟁이잖아요. 어차피 여호수아는 전쟁을 해야 되니까 계약을 파기해버리면 되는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 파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9장 19절부터 20절의 말씀이에요. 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를 어길 수가 없다. 이걸 어길 시에는 오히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 있으니 우리는 그 조약대로 기브온 주민들을 손대지 말아야 되고 그들의 생명을 해하지 말아야 된다 라고 여긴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이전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아니에요. 달라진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그 전에 아이성과 여리고성에서 그들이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지 않아가지고 여리고성에서 승리했지만 아이성에서 처참한 패배를 맛보았어요. 아이성에서 패배한 이유가 알고 봤더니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할 테니 너희는 너희의 영역, 너희가 지켜야 할 것을 따라 해라 라고 서로 약속을 하고 하나님은 하나님 것을 다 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 군대 안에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명령을 어겨버리고 성전에 바쳐야 될 것들, 또 진멸해야 될 것들을 착복하고 개인의 욕심을 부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의 승리는 줬지만 아이성에는 함께하지 않았잖아요. 그 전쟁에는. 그런데 이스라엘은 승리에 도취하여서 하나님께 묻지도 아니하고 아주 작은 성 쉽게 생각하고 공략했다가 철저하게 패배합니다. 그래서 다시금 그 죄를 회개하고 모든 아간의 죄를 척결하고 제2차 아이성을 침공해서 승리하잖아요. 그러면서 달라진 거예요. 심지어 그들이 정정당당하게 하지 않은 약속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과 한 약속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올린 기도, 맹세, 서원을 여러분 소중히 여기고 지켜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복받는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이 일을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임명받잖아요. 교사든 성가대든 목장 위원장이든 목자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들 우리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또 개인적으로 한 서원들 모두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기분에 의해서, 사정에 의해서 하나님과 약속하고 또 헌시착처럼 나몰라라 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약속을 지킬 수 없을 때는요, 구약에 보면 서원을 물리는 제사가 있어요. 구약에서는 모든 걸 제사로 약속을 하잖아요. 하나님께 감사제사, 속죄제사, 속건제사, 화목제물을 드리듯이 그들에는 제사의 방식을 통해서 약속을 하지만 약속을 물을 때도 하나님께 속죄제사를 드리면서 물을 수 있는 절차 과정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께 한 약속을 나몰라라고 무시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거죠. 어찌 됐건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복받는 길이에요. 오늘 새벽에 고넬료 말씀을 가족 축복 새벽 기도에 전했습니다. 이 고넬료는 로마 사람이에요. 로마 백부장. 로마 사람인데 이 사람이 유대교로 개종한 것은 아니에요. 유대교로 개종했다라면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유대교로 개종은 하지 않았으나 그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구제로 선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요. 너의 기도를 내가 들었노라. 그러면서 욥바에 사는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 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베드로로 이름 바꿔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 욥바의 무두장이 집, 또 그 집의 주인이 시몬인데, 동일한 시몬인데 그 집에 베드로가 유하고 있으니 그곳에 사람을 보내서 복음을 들으라. 예수 복음을 듣고 영생을 받으라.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또 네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속속들이 알고 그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만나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구약에 보면 형 에서 때문에 도망을 칠 수밖에 없었던 야곱, 언제 돌아올지 암담한 미래를 가지고 도망을 가다가 베델이란 산꼭대기에서 유숙을 하게 돼요. 그러니 그 유숙하면서 난 앞으로 어떻게 될까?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겠죠. 그래서 그 유숙하는 동안 그 산꼭대기에서 돌을 베개 삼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눈물로 기도하겠죠. 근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고 야곱에게 나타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반드시 고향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나님이 약속해줘요. 그러니까 야곱이 스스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제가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반드시 이곳에 다시 올라와서 그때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해요. 그리고 시간이 20년이 흘렀습니다. 정말 야곱은 라반 삼촌의 집에서 거부가 돼서 부자가 되어서 종들까지 데리고 이 베델 근처로 오게 돼요. 그런데 까먹었나 봐. 베델에 안 올라가고 베델 근처 세겜이라는 곳에 잠시 머물러요. 그 머무르는 세월이 10년입니다. 10년을 머무르면서 베델을 안 올라와요. 그런데 야곱의 집에 우환이 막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자녀들의 분쟁이 나고 딸 디나가 세겜성에서 안 좋은 일을 당하고, 그러니까 디나의 오빠들이, 야곱의 아들들이 그걸 또 복수한다고 가가지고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벌이고 분쟁이 끊이지 않아요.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야곱아, 당장 베델로 올라오라. 하나님 말씀하시네요. 그제서야 야곱이 기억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당장 지키고 하나님께 올라오라는 거죠. 제사 드리라는 거죠. 그래서 그 기도의 야곱이 온 식구들을 불러 모으고 창세기 35장 3절에 이렇게 합니다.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께 베델로 올라가서 모두가 함께 제단을 쌓고자 한다. 할렐루야. 그 일이 있은 후에 그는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파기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결코 파기하지 않으세요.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약속과 맹세를 지키는 길이 복에 복을 얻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기브온 성읍 주민들은요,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럼 어떤 복을 받았느냐? 그들은 생명을 구원받고요, 그들은 성직에 봉사하게 되는 복을 얻게 됩니다. 이 기브온 주민들은 히위 족속이에요. 히위 족속은 가나안 족속으로 진멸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진멸의 대상이었는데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가나안 족속 중에 유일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조약을 맺었기에 그들은 살게 되죠.
나중에 기브온 성읍이 우리를 속였다라는 걸 알고 백성들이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이 다 아우성을 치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족장 리더들에게 제대로 알아보고 왜 하지 않았냐라고 꾸짖고 추궁을 하지만 그들도 기브온 성읍은 하나님과 조약을 했기 때문에 손댈 수 없다는 걸 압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 저들을 그래도 우리를 속였으니 벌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어차피 우리랑 종이 우리에게 종으로 화친을 했으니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를 위해서 물도 기르고 나무도 패고 하는 허드렛 일을 하는 종으로 삼아주세요 라고 백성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달래면서 이렇게 판결을 해요. 기브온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두고 기브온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당신네들이 우리와 조약을 속여서 맺은 건 사실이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었으니 앞으로 우리와 함께 살면서 당신들은 평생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봉사하는, 즉 하나님의 성전을 레위지파만 있습니다. 레위지파가 제사장도 하고 레위지파가 성가대도 하고 레위지파가 장작도 패고 물도 모든 세팅을 하는 건 다 레위지파가 있는데 이 레위지파를 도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물과 나무를 패고 기르는 그 일로 여러분들이 섬기십시오. 그 일을 섬기는 것이 곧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위해 또 섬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선포해요. 그러면서 기브온 주민들이요, 이 제안을 수용하겠는가 라고 했을 때 오늘 읽었던 본문이 바로 그 구절입니다. 9장 24절부터 25절. 기브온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기쁨으로 아멘하고 수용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스라엘에게 정복당할 백성이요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했는데 우리를 받아준 것도 감사한데 이런 일을 주시니 당연히 하지요. 할렐루야. 아멘 하는 거죠. 그 결과 여호수아는 9장 26절에 선포합니다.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도 기브온 주민의 생명을 해할 수 없다 선언하는 거예요. 결국 기브온 주민들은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이스라엘 안에서 성전을 섬기는 사람이 돼요.
여러분, 같은 민족이 아니고 또 이런 차별적 조약을 통해서 함께 살아갈 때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차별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기브온 사람들은 성직을 봉사함으로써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코 무시하거나 시기 질투하거나 해를 입힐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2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27절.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그러니까 성전을 섬기는 레위 제사장 외에 유대인이 아닌데 이렇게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을 느디딤이라고 칭하는 이름이 나와요. 나중에 미디안 부족도 몇몇 일부가 이 느비딤이 돼요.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안에서 제사장과 같이 세금도 면제되고 성전 봉사자로 대대로 섬기게 된다는 거예요. 유대인이 아니면서도 가장 거룩한 일을 맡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들이 하나님을 선택하며 받은 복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 위에 함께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기억하시고 만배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기브온이 받았던 은혜와 갑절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롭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만을 앙망하며 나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